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힘차게 인사하시죠. 샬롬 임마누엘. 네, 아, 오늘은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에서 열심히 준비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날입니다. 지난주 우리 결단은 용기 내서 주의 예수를 믿다가 멈추신 분들에게 다가가서 예수를 다시 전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잠깐 시간을 내서 친구들에게 이제 문자를 좀 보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나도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서 이제 문자를 보냈더니 뭐 친구들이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답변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친구는 갑자기 사랑해? 그러면서 이제 에? 답장이 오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는 그래 계속 기도해 줘라 뭐 그러면서 답장이 오기도 했습니다. 이게 그렇게 힘든 일이 아니에요. 잠깐 시간을 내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결단 못 지킨 거는 왜 못 지킨 거예요? 시간 못 내서 못 지킨 거예요. 그죠? 아주 잠깐이라도 뭐 문자나 전화로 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용기 내지 못하면 어, 이 복음을 전하지 못한 것에 대한 질책은 다 우리들 몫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단한 용기가 아니라는 걸 생각하시고 시간을 낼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시간을 낼 수 있는 용기. 그래서 늘 용기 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시는 우리 임마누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선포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어, 찬양에는 힘이 있습니다. 이 힘은 물리적으로 우리가 뭐, 어, 뭐 이렇게 움직이고 어떻게 하고 이런 힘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힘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늘 강조해도 충분하지가 않아요. 계속 강조해도 괜찮은 내용입니다. 성경에는 이 찬양을 통해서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족쇄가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병이 고쳐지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그런 역사들이 찬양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예, 찬양하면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힘든 때일수록 더 열심히 찬양하셔야 돼요. 아멘? 예, 더 뜨거운 마음으로 찬양하고, 그리고 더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어? 이 저 습관적으로라도 우리 입에 찬양이 머물게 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 옛날에 저희 할머니 찬송가를 이렇게 보면은 할머니 찬송가 이제 콩나물이 없었어요. 아마 요즘 세대들은 잘 기억을 못하겠지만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 찬송가 보면 세로줄 찬송가 기억나시나요? <laughs> 세로줄 찬송가가 있었는데 콩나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할머니도 그냥 전부 다 모든 찬송가가 같은 음으로 그냥 그렇게 부르셨던 아, 기억이 있습니다. 상관이 없습니다. 찬양을 어떻게 부르냐, 그것은 상관이 없어요. 찬양은 주님을 나로 주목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찬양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 찬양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들이 분명히 여러분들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이 유월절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때의 일입니다. 찬양을 올리는데 찬양을 막는 요인들이 있어요. 찬양을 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아무 때나 찬양한다고 해서 그게 다 영광이 되는 건 아니에요. 막 아무 때나 시기적절하지 않게 아무 때나 막 찬양을 하고 그러지만 기독교인들을 막 무례한 사람으로 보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 근데 찬양할 수 있을 때에 찬양을 막는 일은 누가 하는 거냐? 악한 영들이 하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불편함을 주거나 아니면 다른 환경들을 통해서 찬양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악한 영들의 역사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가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찬양을 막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냐 하면 그 당시에 기득권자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뭐 이런 사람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가 자꾸 권력을 확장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싫었단 말이에요. 찬양을 못하도록, 예수를 환영하지 못하도록 막 이렇게 막은 거예요. 막 예수가 환영받지 못하도록 사람들에게 부탁을 할 만큼 그 정도로 예수를 찬양한 일을 막았죠. 환호한 일을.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들, 이 예루살렘 성에서 나를 맞이하는 사람들, 환호하는 사람들이 나를 소리치며 맞이하지 않으면 그러면 돌들이 소리치면서 나를 환호할 것이다. 이 사람들이 찬양하지 않으면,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들이, 임마누엘 성도들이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로 하여금 찬양하게 만드시겠다.
이 뜻은 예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을 돌려서 이야기하신 내용입니다. 이, 이 돌들이 소리 지르게 하시겠다. 어, 그게 무슨 얘기죠? 돌이 뭐죠? 돌? 돌은 가치가 없는 게 돌이죠. 가치 없는 것들로 찬양하게 만든다는 이야기는 뭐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가치 없는 것들로 인하여 가치 있는 것들로 만드셔서 찬양하도록 만드시고, 또 돌들은 옛날에 뭐였죠? 돌로 사람을 막 이렇게 저주하는, 사람을 막 처형하는 그런 도구로 쓰였던 게 돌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어, 놀라운 일들을 만드시겠다 하시는 거죠. 하박국서에도 이런 비슷한 예언들이 나와 있습니다. 하박국서는 뭐라고 나오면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찬양할 수 없는, 그리고 의인화될 수 없는 그런 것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한 도구가 돼. 이 문장이 의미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든 만물이 생명이 없는 것들조차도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아멘. 네. 두 번째, 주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아멘. 세 번째, 주님은 찬양을 통해 일하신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도 기쁨이 충만하시길 바라고, 오늘 우리 축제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정성껏 함께 찬양을 올리는, 함께 춤추고 기뻐하면서 찬양을 올리는, 막 열심히 박수를 치세요. 열심히 박수를 치시고, 저번에 부활절 때는 진짜 박수 칠 새도 없이 막 빠르게 지나가가지고 박수를 못 쳤는데, 오늘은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열심히 박수 치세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박수 치시고, 맨 마지막에 우리 아시죠? 마지막 곡 끝나면은 일어서서 기립으로 이렇게 주님께. 이거는 임마누엘 찬양대가 잘했다고 그러는 게 아니지. 여러분들이 잘했다고 뭐 칭찬하려고 박수 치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지 말어. 어? 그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는 우리들의 마음을 보이는 것입니다. 아멘. 네. 이번 주 결단은 저번 주 결단과 똑같습니다. 용기 내서 주위에 예수를 믿다가 멈춘 분들에게 예수를 전하겠습니다 라는 결단입니다. 이번 주에 못하셨으면, 아, 저번 주에 못하셨으면 이번 주에 하시고, 아, 생각해 보세요. 그냥 뜬금없이 문자 보내도 괜찮아요. 제 친구들 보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뭐, 어? 야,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신단다. 나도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보내니까 싫어하는 놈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셨죠?
용기만 내면 됩니다. 용기만 내면. 아멘. 네, 결단되신 분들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 손을 이렇게 들으셔 이렇게 괜찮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가 올리는 이 찬양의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임마누엘 찬양대가 찬양을 하지만 우리 임마누엘 모든 성도들이 함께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축제이오니 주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이 찬양을 통해 역사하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게 하시고 병든 몸들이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풀리지 않은 일들이 다 풀리고 옥문이 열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번 주에 다시 한번 용기를 내겠다는 결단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예수를 전한 한 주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